쪽에 대칭이동 설명 풀이 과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q좌표라 하고 대칭 이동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값과 y값의 부호가 바뀌어서 y 육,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r값은 y축의 대칭 이동이라고 했으니까 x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삼, 육이 됩니다. 그럼 무게중심은 뭐냐면 g는 무게중심 g는 x는 x끼리 더해서 삼으로 나누죠. 얘 더하면 삼 없어질 거고 육만 남을 건데 삼분의 육이 될 거고 y는 y끼리 더하겠죠. 십에다 삼 빼면 구가 되겠죠. 구를 삼으로 나눈 거니까 무게중심 g는 이, 삼이 됩니다. 얘가 답이 될 거고, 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으니까 y 대신에 뭘 넣어야 돼? 마이너스 y를 넣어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x축에 대칭 이동한, 대칭 이동한 거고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자, 함수식일 때는 반대부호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 이는 그대로 써지고 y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넣겠죠? 마이너스 이는 영. 정리하면 답이 됩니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를 먼저 쓰고 마이너스 구, 얘 곱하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돼서 사라지겠죠? 마이너스 구는 영. 얘가 답이 됩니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y와 x의 부호로 바꾸세요. y 대신 x, x 대신에 y. 그러면 삼 와이는 쓸게요. 얘 이쪽으로 가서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됩니다. 이 직선과 수직이라 했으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서 수직인 기울기는 얘 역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얘 역수가 되면서 부호 반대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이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 y는 마이너스 삼, x 반대부호, y 그대로 부호가 돼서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 식의 방정식이 됩니다. 얘는 x축이 이렇게 그려진다면 얘 마이너스 x라는 거는 함수식에서 x축, y축 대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질 거. 그럼 최단거리가 된다고 했으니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얘 P와 이 거리의 최단거리가 여기가 되겠죠? 그럼 얘 좌표가 이, 이가 되고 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이가 되니까 얘끼리의 거리가 되겠네. 그래서 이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에 좌표를 빼니까 답은 사가 됩니다. 끝. 자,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얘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아, 어, 중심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되냐면 마이너스 k, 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 중심의 어, 반지름을 찾을게요. 반지름은 어떻게 되냐면 뭐분의 이분의 루트 얘 제곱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 플러스 사, 얘 마이너스 사시니까 플러스 팔이 되겠죠. 그럼 이분의 루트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가 될 거고 얘 사로 묶어지네요. 그러면 루트 사로 묶어버리고 그럼 뭐가 돼요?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겠네. 그러면 얘는 이분의, 그럼 얘는 따로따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사 루트 k. 그러면 사 루트 사가 이랑 없어져서 반지름 r은 음, 루트 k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겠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래. 원이 이렇게 있어. 얘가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k, 일이래. 근데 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라고 했냐면 이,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한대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리라고 했냐면 이 점과 이 점을 쭉 연결을 하라고 했어요. 쭉 가서 이 길이 이 길이 같은 곳에 원이 이렇게 있다고 놓고 이 좌표를 모르니까 A, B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얘의 중점은 A랑 마이너스 K랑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이가 돼야 되고 B랑 일이랑 더해서 이로 나눈 게 마이너스 삼이 돼야죠. 중점에 의해서. 그러면 A 마이너스 K가 사가 될 거고 B는 얘가 마이너, 곱하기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육에다가 얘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어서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 그럼 B 좌표가 나왔죠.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K 값을 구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B 좌표는 나왔고 A는 뭐가 되는 거야? 사 플러스 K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쓸게요. 중심의 좌표가 K 플러스 사, 마이너스 칠이 돼요. 그리고 반지름은 뭐가 된댔죠? 얘가 되죠. 원의 방정식으로 갑시다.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칠의 전체 제곱은 r제곱 r이 얘였잖아요. 얘 넘겨서 k제곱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얘가 오, 얘가 오, 마이너스 오를 어, 지난다 했으니까 대입하세요. 그럼 여기에다가 오를 대입하겠죠. 여기에다 오를 대입하고 여기에다 오를 대입하면 어떤 식이 나올까요? 얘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얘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얘 오다 마이너스 오를 넣는 거죠. 얘 계산하면 이, 이, 사 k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겠죠. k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는 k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될 거고 k제곱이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 케이는 플러스 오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돼서 마이너스 이, k 값은 일이 됩니다. 답이 일이 돼요. 얘가 답이 됩니다. 자, 여기 지우고 시작할게요. 이제 그 다음 문제 풀기 위해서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에 얘와 얘, y는 대칭 이동한 점을 피큐알이라고 하자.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좌표를 그려보면 영, 영이 오가 되고 영, 삼, 얘가 p가 영, 삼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일이랬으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될 거고 얘가 움직이는 대칭 이동한 점을 피큐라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이겠고 얘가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 좌표가 뭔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움직이는 좌표를 얘가 Q와 R로 잡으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 식이 뭐야? y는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Q 좌표를 A, B로 잡을게요. 그러면 원점과 영, 영과 수직 이등분이 되는 거죠. 우선 이등분한 점을 중점이라 잡을게요. 중점은 A라, A를 이로 나눈 거고 B를 이로 나눈 게 어디 위에 있어요? 이 직선 위에 있겠죠. 여기 점의 좌표가 이 직선 위에 있을 거야. 그럼 대입하면 이분의 B는 y, y 자리에 넣은 거야. x 자리에 A를 넣어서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럼 B는 이를 다 곱해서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거 식 하나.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수직 이등분이니까 수직. 얘 기울기가 일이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오큐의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A 증가량, B 증가량이 이렇게 뺀 것이 마이너스 일. 즉 A분의 B가 마이너스 일이 돼서 B는 마이너스 A가 돼요. 그러면 이 B 대신에 얘를 마이너스 A를 넣을게요. 그럼 마이너스 A를 넣으면 자, 마이너스 A는 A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럼 얘 자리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는 이에이가 되겠죠? A는 일이라 나오면 B는 마이너스 일이라 나오네. 즉 Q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일이 돼요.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 R좌표로 가라고 합시다. C, D라 둡시다. 얘도 수직 이등분 이렇게 될 거고, 중점부터 잡으러 갈게요. 그럼 이 중점은 C랑 영이랑 얘랑 얘랑 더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C랑 영이랑 더해서 이로 나누고 콤마, 그 다음에 D랑 삼이랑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할게요. 이분의 D 플러스 삼은 이분의 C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럼 이를 곱하면 D 플러스 삼은 C 마이너스 이가 되고 D는 뭐가 돼요? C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이니까 수직을 찾아보자. 수직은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끼리 빼는 거니까 x 증가는 c 빼기 영분의 d 빼기 삼이 되겠죠? 그게 마이너스 일. 그럼 d 마이너스 삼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c가 되고, 그러면 d는 뭐가 돼? 마이너스 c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럼 얘도 얘 갖다 놓고 하면 얘를 여기에다 대입할게요. 이 식에다가 대입하면, 자, 얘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c 플러스 삼이 되겠죠? 얘 갖다 놓은 거니까 얘 이쪽으로 이항할게요. 마이너스 이씨는 얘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팔. 얘랑 얘랑 계산하면 그럼 c는 사라고 나오겠죠. C가 사가 되면 씨사를 여기다 대입하면 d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아래 좌표는 사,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끝. 이렇게 되면 나머지는 지울게요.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얘를 도형을 사각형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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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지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 근데 보니까 얘가 일, 마이너스 일이었거든. 잠깐만요. 잘 안 보이네. 얘가 Q가 일, 마이너스 일이어서 얘가 같은 선 위에 있는 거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정, 직각삼각형에서 잠깐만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이 직각삼각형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길이가 뭐야? 사가 되겠죠. 이 길이가 사. 높이가 얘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이 길이가 뭐가 되겠어? 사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삼각형 넓이를 뺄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가 일이죠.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일 곱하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얼마야? 이분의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빼니까 이분의 십오, 이분의 십오가 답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